인간이 그립다.
나도 인간들과 어울리고 싶어. 보통 사람들과 만나고 얘기하고.
아싸!
아, 재밌겠다.
안녕.
어? 어 아, 안녕. 미친년 말고. 나를 보고도 피하지 않네. 겁이 없구나.
<laughs> 보통 날 보고 피하는데. <laughs>
저길 봐. 사람이 있지.
어, 걔네가 뭐 하는 거야?
나도 예전엔 쟤네들과 똑같은 사람이었어.
어? 바보였어?
여기가 어디지? 댄스에 너무 심취했군.
귀가 다 빠졌어.
옛날엔 친구들도 많고 사람들과 노는 게 좋았는데 지금은 다들 날 피하고 날 죽어버리게 됐어. 이제 난 다른 세상 사람이다 이거지. <laughs> 세상이 원망스러워.
그만 원한 풀어. 내가 친구 돼줄게.
됐어. 사람들과 놀고 싶어.
이게 고생을 덜했구만. 배가 불렀어.
아우, 배고파. 불러 보이는데.
어, 깜짝이야.
아니, 이 시간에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냐?
아저씨, 길 좀 가르쳐주세요.
배고파.
아, 빨리 따라와. 밤엔 산길을 조심해야지 뭐니.
그냥 가서 같이 놀자 그래.
힘내, 이젠 우리 살았어.
못하겠어.
왜?
다리가 없는 걸 보면 놀라 달아날 게 뻔한데 뭐.
아니야, 아니야. 애들을 봐. 할배귀신을 봐도 모르잖아.
아저씨, 아직 멀었어요?
어, 노마야, 노마야. 여자다, 여자. 둘이세요?
배는 고프고 친구는 미치고 더는 못 움직이겠어요.
내가 아저씨로 보이냐?
미코야! 야, 천천히 먹어.
아, 계란이다. 음.
다 먹지 마. 남겨줘.
그러니까 안심하고 가서 만나도 돼.
다음에 곧 엄마가 올 거야.
나 갈래. 어른 귀신은 무서워. 내가 누구냐 하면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날 미친년이라고 불러. 몰랐지?
모르긴 한눈에 알았다. 엄마, 나 오늘 사람 만났다. 이 세상 사람들은 나를 장애인이라고 불러.
너 대인공포증 있잖아. 걔는 다리병신이라고 놀리거나 피하지 않아?
너무 심하잖아. 아니, 걔도 만만치 않았어.
아, 배불러.
음, 병 들었다고나 할까?
배부르다.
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건 몰라도 다른 세상에 산다고 느껴지진 않았으면 좋겠다.